보여준다고. 보여줄게. 보여준다고.
조금만 더 있어보고 만약에 안 오면은 우리 이빨돌이님 다음 뻔빵 1순위. <laughs> 주먹형? 자, 주먹형 이빨돌이 준비하시고 레디.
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 예? 아, 불량품이 건방지게 늦고 지랄이야. 이씨. 끝났네.
보여준다고. 보여줄게. 보여준다고.
뭐예요, 안 받고? 얼른. 아까 보니까 이 주먹 뻗는 게 뭔가 남다르던데.
제가 재능이 있어요?
어, 그럼 있지. 확실히 느낌 있어. 주먹형 주먹은 이 세련되진 않았어. 뭔가 이 덜 깎인 원석 같은. 내가 좀 깎아주고 싶어요. 싸움을 많이 한 것 같지 않은데 구경을 많이 했거나 아니면 많이 맞아봤거나. 많이 맞아봤죠?
아니요. 많이 봤어요. 그 친한 친구가 싸움을 잘해가지고.
그렇지, 역시 내 눈은 못 속이지. 응.
저 싸움 좀 많이 해보고 싶어요.